오늘은 리플에 대한 최근 시황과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가능성까지 함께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최근 리플 시장 흐름이 꽤 요동쳤죠. 하지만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 들으시면 단순한 흔들림인지 아니면 의미 있는 변화의 시작인지 조금 더 명확하게 판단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010-9959-6611로 문의 주시면 개별 진입 타점과 전략은 따로 안내드리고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현재 리플의 가격은 3,800원 전후에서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최근 차트를 보면 10월 초 단기 급락 이후 다시 반등을 시도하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3,500원 부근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왔고 하루 만에 거래량이 크게 증가하면서 저점 매수세가 유입된 것으로 보이죠. 이런 강한 거래량 반응은 종종 저점 확인의 시그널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번 하락은 단순한 개별 뉴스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시장 전반이 흔들리는 타이밍에 맞물려 있었죠. 특히 비트코인이 9천만 원대를 유지하지 못하면서 알트코인 전반에 걸친 하락 압력이 발생했고 리플도 그 흐름에 영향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주목할 건 그 하락 이후 빠르게 되살아난 탄력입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구조적으로 시장이 리플을 다시 받아들이고 있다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그 배경엔 아주 중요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SEC와 리플 간의 오랜 법정 싸움이 공식적으로 끝났다는 점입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는 지난 2020년 말부터 리플이 미등록 증권을 판매했다고 주장하며 소송을 제기했었습니다. 이 소송은 거의 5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암호화폐 시장 전체를 뒤흔든 이슈였죠. 그런데 드디어 2025년 8월 SEC는 공식적으로 항소를 포기했습니다. 이 말은 더 이상 리플을 법정에서 몰아쓰지 않겠다는 뜻이죠. 물론 벌금은 있습니다. 리플은 약 1억 2,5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1,500억 원 가까운 벌금을 납부하게 되었지만 중요한 건 이제 XRP가 미국 내에서 더는 불법적인 자산으로 분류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특히 개인 투자자들이 거래소에서 XRP를 사고 파는 것은 증권법 적용을 받지 않는다는 하급심 판결도 그대로 유지된다는 점에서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이 소식이 전해진 뒤 리플은 글로벌 거래소에서 다시 주목을 받기 시작했고 ETF 가능성까지 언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는 단기적인 테마라기보다는 중장기적으로 리플 가격에 우호적인 조건이 형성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리플 보유자 입장에서는 법적 불확실성이 해소되었기 때문에 단기 하락이 나왔다고 해서 섣불리 던지기보단 향후를 내다볼 필요가 있는 시점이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작정 긍정적으로만 볼 수는 없습니다. 시장은 여전히 글로벌 금리 인상, 미국 CPI 발표, 중동 지역 지정학적 리스크 같은 외부 변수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죠. 리플이 아무리 좋은 이슈를 안고 있더라도 시장 전체가 빠지는 상황에서 완전히 독립적으로 움직이긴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유자분들이라면 어느 정도의 방어적 전략과 비중 조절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도 몇 가지 포인트가 보입니다. 현재 차트상 주요 지지선은 3,600원 전후에 형성되어 있고 이탈 여부에 따라 재차 하방 테스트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중장기 박스권 흐름입니다.
3,500원에서 4,300원 사이의 박스가 반복되고 있으며 이 구간 내에서 횡보 또는 재차 상단 돌파 시엔 거래량이 다시 터질 가능성도 충분하죠. 실제로 미국발 호재나 비트코인의 회복세가 동반될 경우엔 단기 급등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또 하나의 포인트는 패턴입니다. 일부 기술적 분석에서는 리플이 bull flag, 즉 상승 깃발형 패턴을 만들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패턴이 유효하다면 목표가는 상단으로 6,000원에서 10,000원대까지도 열릴 수 있다는 분석이 있죠. 다만 그 가능성을 확인하기 위해선 거래량과 외부 호재가 수반되어야 하며 시세가 저항대를 돌파하는 모멘텀이 필요합니다. 종합적으로 보았을 때 지금의 리플은 법적 리스크에서 벗어나 제2의 전환점을 맞이하는 구간입니다. 장기적 관점에서 기대감이 생기지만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 매우 크고 외부 변수에 좌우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죠. 보유자라면 급한 손절보다는 흐름을 지켜보며 리스크 관리 전략을 세워야 할 시점입니다. 요즘 수익률 예전만큼 안 나온다고 느끼시죠? 하루가 다르게 오르던 코인 시장, 요즘은 마치 숨고르기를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이 바로 진짜 기회입니다. 010-9959-6611, 지금 바로 경보라고 문자 주세요. 이 시장의 방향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뉴스나 커뮤니티를 보면은 시장이 어렵다, 하락장이 길다 이런 말 많이 보이시죠? 하지만 데이터를 보면은 이야기가 다릅니다. 비트코인은 올해 초 대비 아직도 70% 이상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고 기관 자금 유입은 전년 대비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특히 ETF 승인 이후 미국과 유럽, 일본의 자금이 블록체인 자산으로 재편되는 흐름이 뚜렷합니다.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닙니다. 기술과 자본이 함께 움직이는 구조적 상승입니다. 여러분, 시장은 언제나 심리로 움직입니다. 두려움이 커질 때가 오히려 최고의 매수 타이밍이죠. 지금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 지금 시장은 단기 조정처럼 보이지만 중장기적으로는 명확한 상승 구간 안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사이클의 중심이 바뀌었기 때문이죠. AI, DeFi, altchain 이 세 가지 키워드가 시장의 새로운 축이 되고 있습니다. 단순한 가격 투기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기술력과 실사용이 수익률을 결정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타이밍을 놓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정보의 격차 때문입니다. 누군가는 글로벌 뉴스와 on-chain 데이터를 분석하고 누군가는 단순히 커뮤니티 글 하나로 결정을 내립니다. 결국 이 작은 정보의 차이가 수익률의 큰 격차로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존재합니다. 시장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정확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지금 반드시 알아야 할 정보를 전달드립니다. 놓치면 혜택 없습니다. 이건 단순한 문구가 아니라 시장의 현실입니다. 지난 방암기 때 비트코인을 놓쳤던 분들, 메타버스 붐 때 알트코인을 놓쳤던 분들, 그때 다들 같은 말을 했습니다. 그때 조금만 빨랐더라면 지금은 그때보다 더 큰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상승장이 아닙니다. 다음 사이클의 시작점입니다. 지금 바로 경보 문자 주세요. 010-9959-6611. 단 한 통의 문자로 시장의 다음 방향을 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은 세 단계로 나뉩니다. 첫 번째, 이미 조정이 끝나고 상승 추세로 전환된 메이저 코인들. 두 번째, 기술력은 충분하지만 아직 세력 매집 단계에 있는 알트코인들. 세 번째, 곧 대형 거래소 상장을 앞둔 신규 프로젝트들. 이 중 어디에 집중해야 할까요? 그 해답, 바로 실시간 데이터 안에 있습니다. 010-9959-6611.
경보라고 문자 주세요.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가장 큰 변수는 글로벌 유동성 재편입니다. 미국 연준의 금리 동결 이후 달러가 안정세에 들어가면서 그 자금이 점차 코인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나스닥 상장 기업들이 자산 일부를 비트코인으로 전환하고 블랙록, 피델리티 같은 대형 자산 운용사들이 디지털 자산 ITF를 확대하고 있죠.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그건 이미 두 번째 상승 물결이 시작됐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타이밍이 전부입니다. 너무 늦으면 수익은 줄고 너무 빠르면 리스크가 커집니다. 그래서 실시간 정보가 필요합니다. 저희는 단순한 커뮤니티가 아닙니다. 거래소, on-chain 뉴스 데이터를 동시에 분석하고 AI 시스템으로 시장 변화를 예측합니다. 그래서 지금 사세요가 아니라 지금 사야 하는 이유를 근거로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의 목표가 단순한 존버가 아니라 전략적인 투자라면 지금 바로 연락 주세요. 기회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이미 다음 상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보라고 문자 주세요. 010-9959-6611. 단 한 번의 문자로 시장의 방향을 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 조용히 변하고 있습니다. AI와 블록체인의 결합, 실물자산 토큰화, 그리고 각국 정부의 제도화. 이 세 가지가 함께 움직일 때 다음 불장은 조용히 그러나 강하게 시작됩니다. on-chain 데이터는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대규모 전송량 증가, 거래소 내 비트코인 보유량 감소, DeFi lockup 수량 증가. 이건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시장 심리가 매도로부터 보유 강화로 바뀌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전략이 필요합니다. 단기 차익, 중장기 성장 둘 다 가능하지만 그건 정확한 정보가 있을 때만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누구나 아는 정보로는 수익을 낼 수 없습니다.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건 남들이 모르는 진짜 데이터입니다. 놓치면 혜택 없습니다. 010-9959-6611 지금 바로 경보 문자 주세요. 투자는 운이 아니라 준비입니다. 정보를 가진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보가 없는 사람은 언제나 불안합니다. 여러분의 수익률이 떨어진다면 그건 시장 탓이 아니라 정보 탓입니다. 지금 바로 준비하세요. 저희가 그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경보 문자 보내주세요. 010-9959-6611. 당신의 투자 우리가 함께하겠습니다.